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바트윈키입니다. 오늘은 콩순이 유모차를 조립해 볼 건데요. 사실 한번 조립을 하고 실패를 해서 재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영상은 조립을 아주 중점으로 할 거니까요. 혹시 사시는 분이 도움이 되면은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부터 시작할 건데요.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이벤트일 때는 얘가 조립을 해봤더니 한번 조립하면은 분리하기가 매우 어렵고요. 파손될 가능성이 매우 커가지고 조립된 상태로 포장이 돼서 이벤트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아주 판때기처럼 나오는 애가 있는데 얘가 설명서입니다. 근데 되게 단순하게 나왔다고 하네요. 이렇게 비닐에 들은 거 나오고요. 아기 바구니가 들어있는 비닐을 열면은 이것도 설명서인가? 음, 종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품을 연결해줄 너트들, 파이프 이렇게 들어있어요. 먼저 바퀴가 달려있는 아이가 두 개가 있거든요. 이게 종이가 쌓여있는데 이 종이를 풀고 얘가 양옆에 사이드가 돼주고요. 그 다음에 이 큰 아이 U자 모양으로 돼 있는 게 이제 옆과 옆에를 이어주는 판때기예요. 그러니까 큰 기둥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얘는 다른 게 없이 그냥 구멍에 맞춰서 앞뒤가 없고 구멍에 맞춰서 눌러주는 건데요. 이거 바퀴를 위쪽으로 해서 맞춰서 꽂는 게 더 잘 들어갑니다.
들어가라. 아까 이쪽 됐는데. 우와! 들어갔어. 그 다음에 이 양쪽에 끝에 조그만 거 여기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여러분 이거 하다가 보니까 이쪽 끝에 양옆에 있는 이게 생각보다 약해요. 그래서 누르다 보면은 이게 딱 맞추고 누르지 않으면 이런 데가, 어, 플라스틱이 부러지거든요. 어, 맞추고 정확한 힘으로 누르는 게 중요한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음, 조립을 잘하시는 어, 애기 엄마, 어머님들 또 조금은 이거는 헤맬 것 같아요. 어, 이거 만드시는 영실업 관계자분 혹시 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어, 편하고 안전하고 튼튼한 거에 조금 더 연구를 해주셨으면 하거든요. 이게 완전 중국 거가 아니고 그러니까 맞춰서 이게 제가 저의 활보 선생님이랑 같이 두 번째 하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많이 어렵다고 느끼거든요. 어, 단지 제가 시각장애인이어서 어려운 게 아니고 이거는 누구나 어렵겠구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 한번 다시 하고 다시 올게요. 여기 가운데를 바퀴와 바퀴 사이를 먼저 맞추고 누르고 양옆에 있는 요 날개처럼 생긴 네모난 플라스틱을 엄지손가락으로 약간 밀어 넣으면서 위에서 눌러주면은 부러지는 일이 좀 덜하고 끼우는 게 조금 수월합니다. 맞춰놓고 가운데, 바퀴 가운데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위에서 딱 소리가 날 정도로 눌러주셔야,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로 제일 어려운 뼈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바퀴를 아래로 하고 세우고 나서 요 박 위에, 맨 위에 판때기를 이제 아기 바구니를 얹기 위한 판을 설치할 거예요. 접시, 울퉁불퉁한 접시같이 생긴 아이가, 어, 그 가운데 판때기고요. 동글동글한 게 밑으로 가게끔 해서 끼워줍니다. 내려가다 보면은 약간 동그란 데가 있어요. 동그란 데 껴주시고 살짝 반대쪽을 손으로 밀면서 맞춰주시면 얘는 간단하게 들어갑니다. 다음은 바퀴 밑에 나사를 껴줄 건데요. 이 안에는 되게 조그마한 부품들 많으니까요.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C자 모양의 쬐끄만한 어, 테두리라고 할까? 그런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부품을 네 개를 찾아주세요. C자 모양 되게 조그만한 어, 뭐라고 하지? 이거는 틀이라고 할까? 참 애매한 부품인데, 그리고 본체를 옆으로 눕혀가지고 바퀴에서 올라온 부분, 바퀴 끝에 부분을 조립해줄게요. 납작하게 된 쪽이 밑으로 가고 어, 움푹 파인 쪽이 위쪽으로 오게 하고 C자는 바깥쪽을 향해서 하면은 쉽게 끼워집니다. 네 군데가 끼워졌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 갈게요. 이렇게 생긴 부품하고 이렇게 생긴 어, 뭐라고 하지? 조이는 거가 조, 요 조이는 거 핑크색은 네 개, 그 다음에 노란색이 두 개거든요. 요 노란색을 어느 한쪽에다 놓고 앞에 두 개, 그 다음에 뒤에는 손잡이를 끼워줄 거예요. 구멍을 맞춰서 너트를 조여줄 거예요. 얘랑 얘를 맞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주고 진짜로 돌려주면은 빠지지 않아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여기 구멍이 안에 보시면 양쪽이 살짝 갈라진 부분이 있고 이 본체에도 보면은 갈라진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잘 맞추지 않으면은 이 조여주는 너트가 잘 끼워지지가 않아요. 잘 안 돌아간다 싶으면은 안쪽으로 손을 넣어가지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앞에가 됐고요. 이제 뒤 손잡이를 끼울 거예요. 손잡이, 우와! 손잡이는 이렇게 생긴 길쭉한, 납작하고 길쭉한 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미 너트가 박혀있는 듯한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하고 구멍이 뚫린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먼저 끼워줄게요. 그리고 아까 같이 너트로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요 너트가 이미 박혀있다 싶은 쪽을 살짝 벌려주고 손잡이를 그냥 눌러주면은 고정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아기 바구니를 얹을 거예요. 아기 바구니는, 어, 뭔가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되는 쪽이 앞이거든요. 아기 바구니를 얹기 전에 여기, 여기 무슨 색이에요? 여기가?
거긴 다 노란색.
바구니 밑에 보면은 네 군데에 양 사이드에, 어, 구멍이 있어요. 노란색. 그리고 여기 바구니를 얹는 대 위에 보면은 이게 하얀색이라고요? 하얀색?
음, 하얀색.
하얀색 돌기가 네 군데 있어요. 여기랑 여기를 맞춰야만 이게 안정적으로 얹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끼다 보면은 안 맞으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 뒤에 보시면 뒤에 손잡이 부분은 쉽게 너트를 풀고 다시 조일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너트를 빼시고 이 아이를 양쪽으로 그 양쪽 그 뭐라고 해야지? 어, 바퀴가 달려있는 뼈대를 끌어안듯이 해서 꽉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디 한 군데가 딱 소리가 나면서 더 잘 껴질 거예요. 이게 안 껴지는 이유가 딱 소리가 정확히 다 날 때까지 껴지지 않아서 살짝 떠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거 이외에 의외로 다 껴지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얘가 안 얹어진다 하면은 손잡이를 빼고 한 번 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기 바구니를 조립을 할 건데요. 이제 아기 바구니는 올렸다 내렸다가 되게 쉬워요. 이렇게 뼈대를 든 유모차는 뒤로 하고 아기 바구니에 차양 가리개를 끼울 겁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쪽이 앞에 오고 구멍이 없는 게 뒤로 갑니다. 이렇게 구멍 큰 네모난 리모컨을 꼽는 구멍 말고 반대쪽이 차양 가리개를 끼우는 곳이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진짜 잘 안, 안 껴져요. 그래서 오죽하면 저는 이거는 영실업에다가 다시 전화를 해서 그쪽에서 조립을 부탁하고 다시 오-, 왔었거든요. 오늘은 잘 되는지.
이게 안 껴지면은 그 다음 스텝에서도 꼬이게 됩니다. 이거 정말 엄마들 너무 힘들게 만들었어요. 좀 다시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리모컨이 있어서 소리가 나고 해서 애들은 좋아할 텐데, 아이들은 좋아하겠지만은 조립하는 엄마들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를 껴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위로 당겼을 때 살짝 걸려서 이게 안 빠지면은 잘 껴진 겁니다. 근데 이게 한쪽이 불량이면은 한쪽이 자꾸 떠요. 그럴 때는 조금 힘을 줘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에 차양 가리개 두 번째 거를 끼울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마치 조개? 납작한 조개 같은 느낌의 타원형 그 너트하고 볼트가 있거든요. 요거는 랩, 요거는 요 위에다가 차양 가리개를 놓고 이 아이들을 다 끼우면서 요 구멍에다가 끼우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어, 구멍 뻥뻥 뚫린 거에 보면은 뒤쪽이 약간 어, 걸리게끔 돼 있는 쪽이 있어요. 얘가 뒤에요. 얘가 뒤고 이 뒤 차양 가리개랑 이런 거를 가, 감싸듯이 해가지고 요 안쪽에 이제 left right를 맞춰서 끼워야 되는데, 어, 보이시는 분은 엘, 알이 써져 있어서 그렇지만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주, 좋냐면 여기 끝에가 이게 카메라에 잡히려나? 살짝 구멍 밑에 쪽에 보면은 단이 있어요. 이 단이 어, 힌트가 됩니다. 그래서 어, 단이 앞쪽으로 오게끔 하는 게 그 같은 바, 맞는 방향입니다. 자, 한쪽은 꼽았는데요. 요거 보시면은 이 나사 쪽이 바깥쪽에 오고요. 그 다음에 안에 구멍에 끼우고 얘를 눕혀줍니다. 바구니를. 그리고 요 단이 위쪽으로 가게, 위쪽으로 가게, 아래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아마 바구니 때문에 안 돼요. 위쪽으로 가게 해서 끼워주시고 생각보다 힘껏 눌러야 이게 됩니다. 어우 더워. 여러분 이거 제가 요령을 알아냈어요. 일단 어, 단이 위쪽으로 가는 건 맞고요. 이게 요 바구니 자체에 있는 구멍이 작아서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은 어, 요 돌기가 있거든요. 여기 보여요, 이모? 내 손가락 있는 여기.
돌기는 잘 안 보이는데 아래는.
안 보이죠? 이렇게 만져지거든요. 이 구멍 쪽에 어, 구멍 앞으로 넓적하게 나와 있는 쪽 옆으로 보시면, 구멍 옆으로 보시면은 있거든요. 그거를 잘 맞추시고 바구니에 끼 놓고 바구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줘요. 응, 얘를 먼저 밀어주고 그럼 얘가 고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먼저 끼웠던 거랑 감싸서 바깥에 얘를 끼워줘요. 그 다음에 눕혀주고 힘껏 가라! 눌러주면은 지금 뚝 소리가 나면서 이거 끼워지거든요. 네, 이렇게 차양 가르기가 너무너무 힘들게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저만 힘든 게 아니고 다른 분도 아마 힘들 거예요. 왜냐? 저번 것도 힘들어가지고 활보 선생님하고 하다가 지쳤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이런 조립품은 굉장히 정교해야 되는데 어, 오더를 중국 쪽에서 하셨는지 너무 부실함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거 혹시 보시는 관계자분들 공장 좀 바꾸세요. <laughs> 너무해요, 이거는. 아, 이렇게 정교한 거는 반 더 조립해서 만들어 주시던가 아니면은 좀 더 정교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공장에 만들어야지 이건 너무 사용자가 너무 힘듭니다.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다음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되게 단순하게 생겼어요. 끝에 구멍에다가 끼워주시고 얘도 음, 아, 이쪽이다. 구멍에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아이의 키에 맞게 위를 끼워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걸어놓겠습니다. 음, 단이 있는 쪽이 안쪽이에요. 그래서 구멍에 끼워주게 되면 이제 리모컨을 열어볼 건데요. 이 조그마한 박스에 들은 게 리모컨입니다. 리모컨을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요 왕관이 있는 쪽이 위고 버튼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뒤집으면은 이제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저도 이게 처음에 조립해봤을 때 너무 힘들었던 게 보통 이 왕관의 밑에 반대쪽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면서 이걸 자꾸 열려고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왕관 바로 뒤쪽에 어, 줄무늬 같은 게 만져지고요. 그 끝에 굉장히 조그만한 어, 마치 점자의 점 하나 크기, 정말 딱 그 크기의 점이 있어요. 그 점을 저는 이거 전필로 하는데요. 아, 떠 있어서 잘 안 되네. 바닥에다 놓고 점을 눌러주세요. 근데 이게 동그란 점이라서 진짜 잘 안 눌러져요. 깊숙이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자, 열리면 건전지는 에이 쓰리가 들어가고요. 박스 안에는 건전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 건전지는 따로 사셔야 되고요. 이벤트 진행할 때는 건전지는 제가 넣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 아, 이거 스프링이 있어서 어느 쪽이 음, 저기 뭐냐 어느 쪽이 앞놈이고 순놈이고 보기가 쉬울 거네요. 잠깐만요. 어, 이거 제품마다 왼쪽 오른쪽이 다른가? 아, 아니구나. 스프링을 뒤로 밀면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을 때는 그냥 슬라이드로 닫아주시면 쉽게 닫힙니다. 근데는 이 건전지를 다시 갈 때 건전지 이 뚜껑을 열 때가 더 힘들어요. 해봤더니 좀 아래를 눌러주신다 생각하고 하면은 이렇게 딱 하고 고정이 됩니다. 자, 버튼이 완성이 됐습니다. 버튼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구멍에 리모컨을 꽂아주면은 이런 소리가 나고, 유모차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얘가 노래가 계속 살짝만 움직여도 나기 때문에 얘 빼놓을게요. 네. 이벤트 진행하게 될 때는 요 손잡이 부분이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잡이 부분은 쉽게 너트로 뺄 수가 있어서 빼가지고, 어, 보내드릴 거고요. 네, 어려운 기나긴 조립 시간이 끝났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간 동안 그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볼 거고, 우리 가시기 전에, 어, 꼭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립하는 시각장애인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까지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저는 아직 아, 애기 유튜버긴 하지만 혹시나 관계자분들 보시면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 잘 봐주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